자, 이제 마지막 질문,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궁금하신 마지막 질문을 해주세요.
네. <laughs> 지금 1인샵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만족을 하고 1인샵으로 계속 이렇게 가야 할지 아니면 이제 좀 직원을 구해야 할지.
<laughs> 지금 현재 이 매장에서 직원을 구할까 아니면 옮길까 이 얘기예요?
네.
아니면은
일단 여기서는 아직까지는 한 뭐 몇 년은 더 할 거라서 한 2, 3년 정도는 네.
몇 년도 할 거예요? 2, 3년 정도는? 계약 기간이 얼마나 됐죠? 여기 계약 기간이?
이 여기 계약 기간이 2년으로 네.
2년? 딱 2년 채우고 나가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미용실을 오픈하는 거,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정말 이거는 정말 생각해보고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업을 시작할 때 언제 폐업할 건지, 내가 언제 폐업을 할 건지에 대한 어느 정도 생각을 해두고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왜? 그 다음 계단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한 계단 한 계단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나는 꼭 2년 뒤에 내가 꼭 올라갈 거야. 평수를 올릴 거야.
아.
나는 예를 들어서 큰 걸 하다 보니까 나랑 좀 안 맞네? 그러면 나는 1년 뒤에 낮출 거야. 뭐 이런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적어도 사람들이 내려가는 게 싫어하잖아요.
네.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게, 지금 만약 내가 오픈을 준비하고 있다면은 언제 폐업할 건지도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 원장님은 딱 2년 안에, 지금 1년 6개월 남았어요. 이제 폐업하는 거.
네.
<laughs> 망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망하는 게 아니라 1년 반 뒤에 내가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나서 이 매장을 좋은 값에 권리금을 받고 파는 게 목표인 거예요.
음.
권리금 주고 들어왔잖아요.
네.
처음에. 권리금 얼마 줬죠?
1,100만 원.
1,100만 원?
네.
좀 비싸긴 하다.
네.
그러면 뭐 1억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만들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지리적인 이제 뭐 그런 것 때문에 1억은 좀 힘들겠지만 적어도 한 3, 4천 받으면 좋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어느 정도의 수준을 만들고 2년 뒤에는 내가 이전을 해야지라는 기준으로 그때까지 유튜버 팔로워 한 10만 만들어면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싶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1인샵에서 이제 직원을 모으는, 이제 지금 현재 보면 이 매장의 경대는 총 3대, 그 다음에 샴푸대는 하나, 그 다음에 시술대라고 쓸 수 있는 공간이 지금 현재 보면은 2개 이렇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매장에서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고객의 최대의 숫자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는 동시에 2명 못하고 동시에 최대할 수 있는 건 4명이에요.
네. 음.
동시에. 그러면 혼자 일할 때 가장 많이 받으면 고객이 몇 명 깔려있어요?
최대 3명이요.
많이 깔려있을 때.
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디자이너를 추가 채용하는 건 좀 힘들 수 있어요. 왜?
음.
공간이 부족해요.
공간이 좀 협소하고 부족하고, 만약에 샴푸대가 한 대만 더 있었으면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좀 제안을 하자면은 이 매장 정말 인테리어 좋긴 하거든요.
음, 네.
근데 만약에 진짜 도저히 고객을 못 받아요. 그런 상황이 안 돼요. 그러면 아까 전에 직원실 안에 갔는데 공간이 생각보다 조금 널찍해요.
네.
직원실 안에가.
네.
그래서 저는 좀 제안이긴 한데, 지금 여기 커피 이런 준비되어 있는 거죠.
네. 네. 네.
정수기나 음료 같은 거, 이 위치를 안으로 옮기시고 여기에다가 테이블을 길게 놓으시고, 이 테이블이 지금 거의 바 테이블 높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테이블을 좀 낮춰주고 여기다 쭉 깔아놓으면은 의자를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많으면은 3명에서 적으면은 뭐 2명 정도, 이렇게 2명 앉히면 좀 릴렉스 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직원을 추가 채용해서 좀 붐비면은 일단 좀 자리 구성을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지금 혼자서 3명을 깔면은 아마 진짜 좁을 거예요.
음, 네, 좁아요.
정말 많이 좁을 거예요. 대기하는 고객도 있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매출액이 지금 한 800 정도라고 했을 때, 그러면 한 달에 매장에 방문하는 고객 객수는 아세요? 뭐래? 그러면 저거 한번 봐주세요.
네.
<laughs> 자, 한번 볼게요. 보면은 이거 보는 법 알려줄게요. 여기 헤어장 들어오면은 여기 보면 결산 있죠.
네. 네.
결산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영업 분석 리포트라고 있어요.
네.
요거 눌러보면은 지금 현재 이번 달에 총 지금까지 39명 온 거예요. 여기 보면은.
네.
그리고 전월에 보니까 146명이에요.
음,
그러면 평균적으로 지금 한 거의 한 130에서 150 정도라고 봤을 때, 한번 지금 4월까지 봤으니까 3월 거부터 볼게요.
네.
다시. 늘긴 계속 늘었네요.
음,
4월 달이 낮고 5월 달이 낮고 계속 올랐네요. 조금씩. 자, 그럼 보면은 지금 현재 한 달에 평균적으로 지금 150명 정도가 온 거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매출액 있죠, 뒤에.
네.
매출액을 보면은 여기 평균 객단가도 나와 있어요. 신규 객단가가 이제 조금 시술이 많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봤을 때 딱 봐도.
음, 네. 네.
그 다음에 지명은 거의 커트랑 이제 시술이랑 반반 섞여 있는 거고, 맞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한 평균적으로 이 매장의 객단가는 5만원대인데, 그러면 다시 저쪽으로 돌아가서, 자, 지금 보면은 아까 전에 재방 고객 객수가, 그러니까 재방 고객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이제 한 달에 입점하는 고객 개수가 보통 한 150명 지금 현재 계속 올랐으니까 이게 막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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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봤을 때 재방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음,
그럼 한 달에 평균적으로 재방 고객, 아니, 이제 고객 객수가 150명 기준에 객단가 50만 원이면은 그러면 한 진짜 700에서 뭐 많게는 900까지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근데 신규 객단가가 꽤 높은 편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 지금 수치면은 사실 디자이너 한 명 뽑아도 돼요.
음,
저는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인턴 한 명 뽑아서 내가 하는 것보다 디자이너 한 명 더 뽑아서 하는 게 더 약간 좀 덜 힘들어요.
음,
어차피 신규 고객 다 이제 새로운 선생님한테 주면 되는 거고.
네.
잠깐만 하나만 보고 올게요. 지금 현재 보면 신규 고객님 개수가 한 40명에서 50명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외에는 지금 다 재방이라는 소리예요.
음, 네.
지금 이제 그럼 100명의 고객이 지금 재방 고객이거든요.
네. 음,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이 100명 중에서 나머지 50명이죠. 이걸 디자이너가 이제 다 받게 되는 건데, 그러면 이 친구가 한 달에 이제 신규로 봤을 때 신규 액단가 7만 원이잖아요.
음, 네.
7만 원 곱하기에 이제 50명 하면은 매출액이 얼마죠?
350.
거의 대략 한 300에서 402 사이가 왔다 갔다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월급 주는 게 사실 크게 부담은 없을 거예요.
어, 음, 음,
솔직한 말로. 이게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정말 머리를 이제 뭐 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개떡같이 하지 않는 이상 올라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친구가 보통 한 3개월에서 뭐 길게는 6개월이면 재방객 수가 한 100명 정도가 이제 형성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둘이서 재방 고객 수가 한 둘이서 한 200에서 뭐 많게는 300명 한다고 치잖아요.
네.
300명 하면 진짜 좁을 거예요. 엄청 좁을 거예요. 왜냐?
음,
하루에 10명이라는 고객이 보는 거거든요.
아,
하루에 10명 오면은 어떨지 아시죠?
네.
네. 300명이면은 하루에 10명이에요. 특히 근데 주말에 몰린다라는 게 이제 특징이잖아요. 미용실은.
네, 네.
금토일이 제일 바쁘잖아요.
음,
그러면 주말에는 진짜 붐빌 때는 좀 붐비는데 그렇게 타이트하진 않을 거예요, 지금.
네.
특히 월화수목에는 뭐 이게 좀 천천히 가는 거고, 일요일 쉬죠.
네. 네.
그러면 월화수목 금토 중에서 금토가 지금 바쁜 상황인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조금 휴무를 좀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
네. 음,
만약에 조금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일요일에 쉬는 게 계속 좋다 하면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직원 둘에서 만약에 고객 수가 이제 300명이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지금 직원 구해도 괜찮긴 해요.
음, 네. 네.
근데 내가 직원 둘이서 진짜 막 매출을 진짜 많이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디자이너를 고용하는 걸 이제 추천드리고, 나는 그냥 내가 조금 몸이 좀 편하게 일하고 싶어 하면은 인턴을 채용하는 것도 괜찮은데, 장단점이 있죠.
네. 음, 음,
뭐냐면은 인턴을 구하면 뭐 해줘야 돼?
교육?
응, 그렇지.
네.
내 개인 시간을 빼서 계속 교육을 해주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 아무래도 이제 좀 스트레스가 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디자이너는 사실 그런 건 없으니까 뭐 나름이긴 하죠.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직원 채용하는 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괜찮다고 봐요.
네.
이렇게 하다가 이제 매장이 진짜 한 고객 수가 300명 이상 넘어갔다 그러면 정말 그때는 좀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뭐냐, 이 매장을 내놓고 권리금을 책정을 해놓고 내놓고 이 근처로 이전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 사례가 비슷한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 작년 한 이맘때쯤에 오픈하신 매장 이제 원장님 한 분 계세요.
음, 네.
용인 쪽에.
네.
근데 그 원장님이 정말 매장 사이즈가 딱 거의 한 요만했는데 잘 돼서 그 같은 층에 3층에 한 30평대 매장이 이제 공간이 나와서 그 매장을 그 자리를 인수하고 이제 원래 하시던 매장은 이제 정리를 하셨거든요.
음, 어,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고객 수가 한 250에서 300명 정도의 객수가 되면은 그때 이제 매장을 내놓고 이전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어, 네.
손해가 아니에요, 그거는.
네. 알겠습니다.
또 질문.
또 질문?
뭐 그 외에 번외 질문 뭐 있어요?
잠깐 생각해봐도 돼요. 뭐가 있을까? <laughs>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요.
딱히 생각나.
네.
어쨌든 오늘 이제 그러면 마무리 쳐야지. 오늘 그러면 이제 질문 주신 게 뭐 세무사 그거는 1인 샵들은 일반 과세자가 되기 전에는 굳이 할 필요 없다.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SNS 마케팅, 뭐 이제 마케팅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굳이 다 할 필요는 없다.
어.
다 없다만 있네. <laughs> 그다음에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체험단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라리 유튜버 체험단을 모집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가고, 만약에 유튜브를 하게 되면은 내 캐릭터를 분명히 어떻게 잡을 건지에 대한 거를 좀 기준을 정해놓고 시작하시는 걸 정말 권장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직원 채용은 언제 해야 될까?
음, 네. 음, 네.
특히 1인 매장들, 1인 샵들이 직원 채용을 언제 해야 될까, 이게 더 늘릴까 말까에 대한 고민들이 많은데, 디자이너 한 명 한 명당 기준으로 봤을 때 제반 고객이 최소 150에서 200 정도 된다고 하면은 사실 확장을 하는 거를 이제 염두해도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하시고, 지금 현재 원장님 혼자 하시는 매장들이 있다면은 보통 객수가 150에서 200명 정도 되면은 거의 맥시멈 와 있는 상태예요.
네. 네.
혼자 하기 때문에.
음,
혼자서 제반 고객 예를 들어서 한 달에 30명, 아니 300명 한다고 생각해봐요. 죽어.
네.
예. 근데 150에서 200명까지는 힘들긴 하지만 버틸 수 있는 숫자거든요. 혼자 하시는 분들.
음, 네.
그래서 보통 인턴 없는 대형 매장들도 보면은 디자이너들이 혼자서 했을 때 한 150에서 200명이 최대치예요. 예.
음,
그 이상 하는 건 좀 힘들어요. 인턴이 없다고 했을 때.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직원을 구하시고, 그 다음에 객수 되면은 확장.
아, 저 궁금한 거 생겼는데 돼요?
아시는? 네. 네.
근데 이제 확장을 하게 됐을 때 이거를 굳이 팔고 정리를 하고 다른 데로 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 얘는 뭐 어떻게 유지를 한 채 다른 데로 또 다시 하는 게 좋은지.
그건 선택이긴 한데
네.
이제 오너의 스타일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
음,
내가 두 가지의 매장을 다 집중을 해서 같이 잘 할 수 있다 하면은 추천드리는데, 저는 사실 멀티가 좀 잘 안 되는 편이라 저라면은 이 매장을 좋은 값에 정리를 하고 이전하는 걸 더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이거는 뭐 원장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네. 음, 정리를. 음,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 오늘 이제 촬영을 마쳤고요. 오늘 이제 그 서판교 예온에어?
네.
예온에어 가연에어인가?
네. 예온해요?
예온에어 가현 원장님 매장에 왔고요. 오늘 이제 네 가지의 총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 좀 정리해서 잘 이해해 보시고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답변을 영상으로 드릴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구독, 좋아요 <laughs> 해주시고 아무튼 저희 채널이 이제 이름을 바꿔요.
알림 설정까지?
골목미용실이 컨텐츠가 좀 아무래도 제한적이다 보니까 저희 채널 이름명이 이제 바뀌게 되는데 다음 시즌부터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가 골목미용실이 남아있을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카테고리 중에 하나가 골목미용실로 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채널명이 이렇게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 보시고 이번 편 보시고 나서 다음 편부터 이렇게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
네.
저 안에 공간 있잖아요.
네.
여기 보면 이게 거리가 400이고 그럼 저 안에 폭에 쏙 들어간단 말이야.
네. 네.
거기다 이게 2400이거든요. 길이가 2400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봤을 때 따라와요. 카메라맨 따라오세요. 지금 보면 이 밑에 있는 게 이게 타일 하나가 500이거든요. 한 400, 한 450이죠.
네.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안에 충분히 들어가죠.
음, 네.
여기 쏙 들어가잖아. 그 다음에 이 거리가 지금 한 2.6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맞네. 딱 2.6m 나와.
네.
그럼 남죠.
네.
그러니까 요거를
네.
어차피 쇠잖아요. 이거 반 잘라버릴 수 있어요.
아, 네.
그 그라인더로 반 쪼개버린 다음에 이 위에, 이 테이블 위에다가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올려. 그 다음에 저기 음료들 있죠.
아, 네.
음료를 여기다 놔. 그 다음에 저 밑에 하부장 있죠.
음, 네.
저 따라와봐. 이 하부장 있잖아요. 여기 밑에.
네. 여기다 쓰레기통.
여기다가 쓰레기통이랑 뭐 저런 것도 있죠. 여기 밑에다 놓고, 그러면은 이거 음료 그대로 놓고, 이쪽 끝에다가는 이제 뭐 저거 로트 올려놓고 하면은 충분하니까.
음, 네. 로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나는 좀 추천하는 게, 여기가 좁고 답답하면은 벽을 보고 사람이 앉아있으면 답답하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저는 좀 추천드리는 게 테이블을 지금 높이가 이게 바 의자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높이가 900이에요. 그러면 여기 앉으면은 뭔가 되게 답답해.
네.
그래서 높이를 테이블을 한 700, 보통 700에서 750이 그냥 일반 테이블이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다 테이블 놓고 여기다가 거울을 길게 하나 쫙 붙여.
음. 네.
그러고 뒤에다가 이런 식으로 간접등을 넣어요.
거울 뒤에다가.
거울 뒤에다가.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다 하나 더 만들고 요 앞에다가 거울을 싹 붙여버리고 뒤에 간접등 넣으면은 들어왔을 때 나는 사실 느꼈을 때 들어왔을 때 여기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
네. 음. 어.
있어도 대기석으로 좀 공간 쓸 수 있게끔 하면은 더 좋겠다.
네. 음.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의자를 예를 들어서 여기서 놓다고 쳐도 하나, 둘, 셋 넉넉하게 놨다고 쳐요.
네.
아무것도 없으면 두 명 앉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아까 전에 동시 인원이 4명이었죠.
네.
5명으로 늘잖아. 이 공간 자체.
음.
그리고 이런 기기에도 보면은 지금 디지털하고 롤러볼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네.
여기다가 세팅기 하나 내릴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미스트가 지금 현재 없잖아요.
네. 없어요.
그럼 세팅기 하나, 미스트 하나 이렇게 봉에다가 두 개 달았고 날개 쫙 펴놓으면은 두 개 동시에 다 쓸 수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죠.
음. 네. 아, 진짜 괜찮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경대에다가 세팅기나 뭔가 미스트 같은 거 다는 거보다 시술석을 따로 공간 배치를 해주는 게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그걸 더 권장을 드려요.
네. 음. 네.
Good!
네. 감사합니다.
짠! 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네.
네, 해주고 싶은 얘기. 자, 봐봐요. 올라와봐요. 여기 앉아봐봐요. 앉아봐봐요. 그 다음에 누워봐봐요. 어때요? 눈부셔, 안 부셔?
눈부셔요.
눈부시죠?
네.
저는 샴푸대에 조명이 너무 눈 위에 있는 거를 되게 싫어해요.
발.
왜? 눈을 못 떠.
아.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좀 특이 체질인지 모르겠는데 샴푸 받을 때 눈을 감으면 불안해요.
네. 음.
그래서 보통 보면 이 여기 있죠.
네.
저는 요즘에 쉬폰 재질 있죠.
네.
저기 딱 커튼 저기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저거를 여기다가 약간 아치 형태로 조금 이렇게 라운드로 빼주거나, 지금 봤을 때 일로 와봐요.
음.
우리 카메라맨. 자, 저 위에. 자, 봐봐요. 일로 와봐봐요. 자, 일로 와봐봐요. 저 모서리 있죠? 저기 모서리, 여기 모서리.
네. 네.
여기랑 여기 모서리.
네.
저 끝에 모서리 있죠?
네.
저기서부터 해서, 자, 요거 있죠? 이게 보이면 난 솔직히 별로거든요?
네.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 지금 보면 공간이 거의 비슷하긴 하잖아요.
네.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로 해갖고, 이거 벽이네.
네.
여기랑 여기가 압정으로 꽂으면 꽂힐 거예요.
네. 네.
그냥 천만 사다가 길게 늘어뜨린 다음에 여기다 하나 꽂고 여기다 꽂아요.
음. 음.
그러면 눈이 안 부시고, 여기 자체가 저런 쉬폰 재질로 이렇게 흰 천이 내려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여기가 그레이 톤이니까, 근데 그레이로 다 해놓으면 너무 어두울 거고 흰 천으로 이렇게 쭉 내리잖아요.
네. 답답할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아늑할 거예요. 샴푸 받는 느낌 자체가.
어.
그래서 여기는 저는 조금 위에를 조명을 조금만 바꿔주면 좋지 않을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흰 조명하고 노란 조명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저는 여기다가 조명을 노란 조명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따뜻하거든. 사실 이 색감 자체가 되게 창 컬러예요.
네.
창 컬러를 그렇게 해놓게 되면은 지금 봤을 때 여기는 좀 창백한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오렌지색 조명으로 주광색이 있고 전구색이잖아요.
음, 네.
전구색. 이게 구입할 때 전구색을 사야 돼.
음, 네. 어,
전구색을 사서 갈아 끼우고 그 다음에 흰 천 하나만 해놓으면은 너무 오히려 더 아늑할 거예요.
안 답답할까요? 음,
오히려 아늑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담요 담아 해주죠.
네, 네, 해드려요.
담요 어디 갔어 근데?
담요 여기에 있어요.
아, 저기다 놨구나.
지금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아무튼 저는 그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혼자 하면 안 무서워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석판교 특성상 그런 게 거의 없었어가지고.
이 동네 자체가 아, 1인샵 하면은 좀 무서울 것 같아서 특히 여자 혼자 하니까.
네. 그래서 맞아요. 처음엔 좀 무서웠었어요. 네.
저
인터넷에서 아이레이션 하면은에 대한 정보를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 들어가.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예전에 저도 혼자 했었잖아요.
음.
혼자 했었을 때 무서웠거든.
음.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저녁 7시부터 이제 딱 두 사람만 받고 했었는데 늦게 끝날 때 막 새벽 두세 시에 끝날 때도 있고 그러니까 무서웠는데 여기는 좀 담력이 세구나.
네. 네. 음. 근데 진짜 저 여기서 계속 일하면서 술 취해가지고 다니시는 분을 단 한 번도 못 봐가지고.
<laughs> 아, 근데 동네 자체가 그렇게 막 술집이 있는 그런 이제 번화가가 아니라서.
네. 네, 동네가 아니어서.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만약에 1인샵 할 거면 이렇게 좀 조용한 이제 술집 많이 없는 동네로 <laughs> 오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 어반트랜드에서
엄마를 담당하고 있어요.
서현 로데오점에서 근무하시는
현희 원장입니다.
안녕.
많이 찾아주세요.
바이.
<laughs>
저 나오면 안 되죠?
아, 근데 저도 진짜 미용사예요.
네, 안 나와요. 네, 오늘
그러신 것 같아요.
생긴 게 미용사 같이 안 생겨서 그렇지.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기서 골목,
볼게요. 잠깐만요.
골목, 골목,
골목이요? 잠깐만요. 어, 뭐야.
미용실, 명.
골목 미용실이요?
미용실 말고 명. 용할 때 명, 명.
아, 선생님 저번에 말씀하신 그거.
명실, 명실.
미용실.
명실. 네, 맞아요.
구독이요?
거기 이제 나올 거예요.
구독할게요.
알림 해두면은 이분 나올 때 뜰 거예요.
네, 저 구독했어요. 제가 한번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요.
나오시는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네, 복 받으실 거예요.
재밌겠다.
복 받으실 거예요.
드라이 하는 거예요, 드라이?
네.
네.
뭐 준비할까요, 선생님?
아니, 제가 할게요.
마음에 드셨나요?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드셨다면 리뷰 좀 남겨주세요, 매장에.
정말 남길까요?
네?
정말 남길까요?
아, 네이버로 예약하셨죠 오늘?
네, 아니, 저는 예약 선생님한테 그냥 왔어요.
아니에요. 네.
아, 네이버 예약하는 거 방법 알려드릴까요?
아, 아니요, 안 그래도. <laughs> 저 선생님하고 카톡.